나훈아, 그는 노래가 아니라 철학을 남겼다. 1947년 부산에서 태어난 소년은 어릴 적부터 노래로 마음을 표현했다. 그의 이름은 나훈아. 1968년 내 사랑이라는 곡으로 무대에 처음 올랐을 때 사람들은 그의 목소리 속에 담긴 진솔함에 귀를 기울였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그가 활동을 시작한 1960년대부터 대한민국은 정치적 격동기 속에 있었다. 군사정권, 민주화운동, IMF 경제위기, 수많은 변화가 몰아쳤지만 나훈아는 늘 노래로 대중과 소통하며 그 시대의 아픔과 희망을 함께했다. 대통령은 무려 11번이나 바뀌었다. 시대는 달라졌고 거리의 표정도 바뀌었지만 그의 노래는 언제나 같은 자리에 있었다. 사람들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시대의 상징이라 불렀다. 1970년대 80년대 그의 노래는 서민들의 삶을 위로했고 외로운 사람들에게 친구가 되었으며 좌절한 이들에게 다시 일어설 힘을 주었다. 사내, 무시로, 고향역 같은 노래는 그 시대를 살아낸 사람들의 가슴에 꺼지지 않는 불빛이 되었다. 세월이 흘러 2020년 70대 중반이 된 그는 여전히 무대에 섰다. 코로나로 모두가 지쳐있던 그때 발표한 곡은 테스형. 철학가 소크라테스에게 묻듯 세상살이의 허무와 인생의 무게를 노래한 이 곡은 폭발적인 반향을 일으켰다. 사람들은 깨달았다. 나훈아는 단순히 추억의 가수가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현재를 살아가는 예술가라는 사실을. 그러나 그는 어느 순간 화려한 별빛 같은 무대를 뒤로하고 싶다고 고백했다. 이제는 구름 위를 걷는 스타가 아니라 땅을 밟으며 살고 싶다. 59년의 노래 인생을 마무리하는 은퇴 무대에서 그는 사내를 불렀고 끝내 눈물을 보였다. 그것은 단순한 은퇴의 눈물이 아니라 시대와 함께 울고 웃었던 한 예술가의 마지막 고백이었다. 나답게 살다가 훈아답게 가겠다. 그의 마지막 인사처럼 나훈아는 평생 자신답게 살았다. 그는 화려한 명예도 큰 권력도 바라지 않았다. 오직 대중과 함께 울고 웃는 노래를 부른 것, 그것이 그의 인생 철학이었다. 이제 그는 무대에서 내려왔지만 그의 음악은 여전히 하늘 높이 퍼지고 있다. 나훈아는 단지 노래한 가수가 아니라 삶을 노래한 철학자였다. 그리고 그가 남긴 노래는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서 살아 숨 쉴 것이다.